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에게 가장 위험한 세 가지 기회, 존 파이퍼의 돈, 섹스, 그리고 권력이라는 책인데요. 짧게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지 나는 아니다 라고 말하기에 존재한다. 권력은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은 추구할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돈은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교환될 수 있는 문화적 상징입니다. 성은 우리가 가치를 두는 캐릭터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따라서 돈과 성과 권력이 갖는 잠재력은 그것들이 하나님의 가치를 어떤 식으로 드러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최고의 가치가 되십니다. 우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끽할 수 있게 그 가치를 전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따라서 돈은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을 통해 하나님의 돈보다 더 갈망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성은 하나님께 성보다 더 갈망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권력은 하나님의 권력을 존중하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권력을 높이는 일보다 더 갈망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창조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존재합니다. 타락한 인간이 영원토록 하나님의 영광을 닮아가고 만끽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그 타락한 인간을 높이시고 변화시킨 데서 절정에 이른 하나님이 무한한 아름다움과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런 실제들 저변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하기에 지음받았다는 근본적인 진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 힘드신 분들은 가까운 좋은 교회를 한번 가보시면 참 좋겠네요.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합니다.